따뜻한 계절 동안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유지하는 완벽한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온이 오르고 습도가 변할 때 우리의 피부는 정말 특별한 관리가 필요한 독특한 계절적 도전에 직면하게 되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더운 날씨 조건에 맞게 여러분의 피부 관리 루틴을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열이 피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부터 시작해서 효과적인 일상 루틴을 만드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혹시 여름만 되면 늘어나는 유분 때문에 고민이시거나 강한 자외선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아니면 야외 활동을 많이 하시는데 피부 건강을 어떻게 유지해야 할지 막막하셨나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들은 정말 실용적이고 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들이에요. 기온이 아무리 높이 올라도 자신감 넘치는 피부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오늘 다룰 핵심 내용들을 간단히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계절적 피부 변화는 우리 일상 관리 루틴의 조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둘째, 열과 습도는 유분 생성 증가 같은 정말 독특한 문제들을 만들어내죠. 셋째, 자외선 차단은 따뜻한 날씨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가 됩니다. 넷째, 적절한 수분 공급은 더운 달 동안 피부 장벽 기능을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해요. 다섯째, 간단한 루틴 수정만으로도 흔한 여름철 피부 문제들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학에 기반한 전략들이 효과적인 보호와 영양 공급을 보장해드릴 거예요.